자, 공익 사건이에요. 자료 꺼내보세요.
자료 꺼내보세요.
자, 피고인. 됐죠? 자, 피고인은 70대 할머니. 남편이 경증 치매라 피고인이 간호를 하는데 사건 당일 싸움이 난 거야. 남편이 막말을 하니까 피고인이 화가 나서 남편의 이마를 때렸어요. 눈앞에 있던 다리미로.
눈앞에 있던 다리미로. 이 다리미는 꼭 향고래를 닮았습니다.
향고래?
네, 향고래는 향유고래라고도 하는데 크고 네모난 머릿속에 경락기관이 있어서 붙은 이름입니다. 경락기관 안에는 향고래가 소리를 내는데 활용하는 밀랍 같은 액체가 들어있습니다.
예, 알겠어요. 아무튼
허먼 멜빌의 소설 모비딕 읽어보셨습니까? 그 소설에 나오는 고래가 바로 향고래입니다. 소설에서 향고래는 백경으로 묘사되지만 실제 향고래의 몸은 어두운 회색이나 보랏빛을 띤 갈색으로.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지금 향고래에 관한 소리를.
사건 집중 안 해요?
아, 죄송합니다. 고래 얘기 금지.
아, 머리야. 아우, 아우, 웃기지.
많이 아파? 진통제 줄까요?
밥 좀, 밥 좀 봐!
아까 밥 드셨잖아. 아유, 기억 안 나? 어?
아, 머리야.
택배요.
아이고, 뭐야. 어. 아.